안녕하십니까, 청하투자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 삼십일일 화요일, 오월달 마지막 날 화요일 관심 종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금일 월요일 추천 종목은 유튜브에서 한 것처럼 눌림목 종목 한창, 어, 주도주 한창은 녹십자 엠에스하고 한일사료 이렇게 세 종목 드렸어요. 한번 흐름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창입니다. 뭐 상한가 후에 뭐 삼 일 조정받고 아래꼬리 좋아서 요 아래꼬리까지 깨지 않는 한 보자 그랬고 시초가 매수, 어, 공략하자고 그랬죠. 그래서 아침에 그 아래꼬리 부분에서 매수를 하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지금 천백십 원, 뭐 천구십 원인가 걸어놨는데 안 왔고요. 요거 좀 천백육십 원 오 퍼센트 정도 위에다 걸어놨는데 지금 좀 일찍 팔았어요. 왜냐하면은 그 한일사료하고 이게 좀 떨어져서 그걸 대응할, 대응 좀 추가 매수 하다 보니까 이 정도 팔고 그거로 갔습니다. 녹십자 엠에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관심 종목 주도주단타. 녹십자 엠에스 어, 상한가를 갔었고 금요일날 시간에 좀 빠져서 끝났죠. 그래도 시간에 매수를 하였고 시초가 매수 가능하였고요. 녹십자 엠에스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시간에 빠질 때 매수했고, 어, 어제 그 공략대로 좀 이 부분에서 보자 그랬잖아요. 지지저항 있는 이 부분까지 보고, 어, 시간에 매수하고 더 빠져서 매수하고, 이거 한 오 퍼센트 정도 이만, 만 이천칠백 원, 만 이천구백 원, 만 삼천백 원 걸어놨는데 지금 만 이천칠백 원 오 퍼센트만 찍고 어, 빠졌어요. 그래서 추가 매수하고, 아, 이거 너무 많이 이게 시초가도 깨버리는 흐름으로 빠져갖고서, 아, 매수했다가, 아, 수익이 그냥 빠져나왔습니다. 녹십자 엠에스. 그렇지만 이런 지지선들이 있어서, 어, 내일 아침도 이 지지선 깨지 않는 한 시초가 매수 가능해 보입니다. 녹십자 엠에스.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세 번째 마지막 종목 한일사료죠. 한일사료. 한일사료 이거 이런 정도는 이런 지지선이고 이런 데 오면은 매수를 하는 게 좋아, 좋은 모습이었습니다. 어, 매매 마크로 보겠습니다. 어제 올라갈 때 매도해서 수익 내고요. 어제 상타했다가 종가에 떨어져 종가 부분에 매수하고, 그리고 지지선 부분 있죠? 이렇게 여기서 저점에서 매수해, 매수해서 올라올 때 팔고서 확정을 하였습니다. 그 다음에 종가 부분은 또 너무 떨어져서 이 종목 여기서 반 팔고 못 판 물량하고 합쳐서 어, 지지선 좋은 위치라 생각하고서 매수해서 홀딩하고 있습니다. 한일사료. 그 다음 매매 종목은 이지바이오입니다. 이지바이오. 이지바이오는 뭐 상트라이를 하다가 이 종목도 특별한 재료 없이 뭐 두창 관련주 그거 엮인 것 같은데 바이오들과 급등하면서 이렇게 같이 올라왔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좀 위에서부터 사왔고요. 분할 매수해서 지금 평단가 이렇게 조금 뭐 마이너스 한 일 퍼센트 정도 이렇게 돼서 홀딩하고 있습니다. 이지바이오. 이지바이오, 이지홀딩스가 같죠? 뭐 신송홀딩스가 영향을 받고 신송홀딩스가 대장주 모습을 보였고요. 아, 내일의 관심 종목입니다. 그래서 내일의 관심 종목은 금방 얘기했듯이 녹십자엠에스 일 위 눌림목 괜찮고요. 신송홀딩스도 오늘 뭐 강한 흐름을 보였는데, 대장주의 흐름을 보였는데 일 차 지지선, 뭐 이 차 지지선 이렇게 해서 내일도 공략해 보입니다. 그 다음에 고려산업하고 한일사료 똑같이 보여야 되고요. 한일사료도 됐다면 더 때려 내려오면 구천이백 원 밑에서 분할 매수 구천 원까지 보고, 오늘 시간에 좀 상승인데 이것도 한일사료 끼가 좋죠. 사료 관련주 대장주로서 아직 끝나지 않은 모습, 거래가 급감하였습니다. 이지바이오도 오늘 들어갔으니까 눈여겨봐야 되고요. 떨어지면 한 번 더 매수해서 슈팅에 더 매도하는 전략 가능해 보입니다. 눌림목 종목은 위메이드맥스 되겠습니다. 급등 후에 지금 삼 일째 눌림목인데 저점을 안 끼고 있죠. 십자형 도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 지지선, 어제 지지선까지 보고 이 아래꼬리 부분에서 매수해서 이런 슈팅에 매도하는 전략. 눌림목 종목으로 위메이드맥스 드리고요. 그 다음에 눌림, 한일사료도 눌림목이고 녹십자엠에스도 이제 눌림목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또 추가 종목은 신송홀딩스하고 이지바이오 관심 종목으로 드리겠습니다. 자, 내일 오월의 마지막 장인데요. 어, 수익 많이 내시고 성공 투자 하시길 바랍니다. 계좌 관리해서 오월달도 수익으로 끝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청하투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